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정회원 홍지모님은 살면서 교회 많이 갔어요. 그런데 전부 다 사이비 이단이었어요. 누구 따라갔냐? 친구가 오라고 해서 간 거예요. 갔더니 여기도 이단이고 또 갔더니 여기도 이단이고 또 갔더니 여기도 이단이고. 그래서 그냥 기독교라고 하면 질려버려요. 그냥 하나님의 하자만 나오잖아요. 하루에 하자 저기 나오잖아요. 그럼 질려버려요. 그냥. 그 정도로 하나님을 증오하고 친구들을 증오하고 교인들을 증오하는 사람이었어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근데 그 지모님이 여기 와서 하나님을 영접을 한 거예요. 진짜 하나님을. 선생님을 보고 아, 기독교인이 저런 거구나. 하나님의 모습이 저런 모습이구나. 그러면서 교회를 추천을 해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교회에서 엄청 열심히 출석을 하시고 최근에는 이사 문제 때문에 제가 다른 교회 추천을 드려서 그 교회에 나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아직은 어린 믿음이기 때문에 신학적인 용어들이 실수가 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맹세예요. 맹세. 맹세와 서원이라고 해요. 신학적으로. 저는 또 신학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말씀을 더 드릴 수가 있는데, 서원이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약속하는 것을 서원이라고 합니다. 맹세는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람 대 사람으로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노니 나는 추호도 거짓을 말하지 않았다 이거고, 서원이라는 것은 하나님, 저 하나님께 약속할게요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서원이에요. 그런데 지모님이 제가 그때 맹세를 했습니다, 제가 또 맹세를 했습니다 라는 것이 신학적으로 아직 지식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맹세라고 말씀하셨는데 정확히 말하면 서원이고요. 근데 지모님이 이 간증 안에서 맹세라는 말을 두 번인가 사용을 하셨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제 설명을 들은 이유니까 듣고 이해하시면 돼요. 시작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홍지모입니다. 혼자 얘기하는 건데도 좀 많이 긴장이 되네요. 예, 저 먼저 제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예, 올해 41살이고 남자입니다. 예, 먼저 제 과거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부산에서 태어나고 그리고 10대 때는 제가 좀 말을 많이 더듬었었습니다. 그게 굉장히 심하다 보니까 놀림도 많이 받고 소위 얘기하는 이제 학교 폭력, 왕따 피해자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렇게 안 좋은 10대를 보내고 아마 20대 때는 좀 나아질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저희 아버지께서 저를 이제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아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지만 조금 더 설명드리자면 이제 다단계 피라미드 회사였습니다. 정말 저희 아버지께서 여기를 갖다가 이제 끌어 넣으셔가지고 저를 이제 한 20대를 갖다가 제가 여기서 이제 되게 오랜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정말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기에 정말 이것들을 정말 다 풀어드리려면 이것만 해도 정말 몇 시간짜리라서 정말 간단하게만 얘기를 하자면 정말 그런 안 좋은 일들을 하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의 어떤 무시, 배신 이런 것들로 많이 당하고 그리고 이제 우울증까지도 앓고 이렇다 보니까 제가 이제 20대를 그냥 통으로 날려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30대가 되어서 배운 것도 없고 학벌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때부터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무슨 일이든 다 했던 것 같습니다. 식당, 영업, 노가다 정말 그 외에도 정말 <laughs> 너무 많은 일들을 했었는데 정말 20대 때 그런 경험이 없고 사회 경험을 30대 때 첫 경험을 내딛다 보니까 정말 나이 먹은 거에 비해서 뭔가 실수도 많이 하고 일머리도 없다 보니까 새로운 일을 할 때마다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정말 그렇게 좀 그 어떤 꿈과 비전과 희망도 없이 그냥 하루하루를 그냥 살아가고 있었을 때 이제 2019년도에 코로나가 왔었습니다. 그때 이제 저희 부모님들 두 분 다 자영업을 하고 계셨었고, 근데 이제 저희 부모님께서 약 10년이라는 시간 동안 사기꾼에게 계속해서 돈을 갖다 바치고 있었던 거예요. 그거를 이제 2020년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이제 알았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해서 이제 사기꾼한테 돈을 갖다 바치다 보니까 가게 상황이 안 좋아지고, 이제 사기꾼한테 돈을 갖다 주지 않으니 사기꾼은 잠적을 해버리고, 그 충격으로 이제 저희 아버지는 뇌출혈로 쓰러지셨었고, 집은 경매에 넘어가고, 정말 이 사건이 터진 뒤에 몇 달 동안 정말 어떻게 살아왔는지 모르겠고, 정말 안 죽고 버텼다는 표현이 더 맞는 것 같아요. 정말 지금 돌이켜봐도 너무나도 끔찍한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매일 울었었고, 그리고 저는 자살을 일기를 썼었어요. 이제 몇 월 며칠 날 그냥 난 죽을 거다 라고 그렇게 정말 하루하루를 보냈는데, 근데 막상 죽는다는 거 쉽지 않더라고요. 진짜 그냥 죽는 게 그냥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때 이제 정말 죽음에 대한 어떤 공포를 갖다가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정말 집이 경매가 나고 이렇게 하면서 정말 돈 한 푼 건지지 못하고 정말 길바닥에 나앉았었고, 저희는 그렇게 빚만 잔뜩 진 상황에서 이제 부모님 월세방 얻어드리고, 저는 친구에게 부탁을 해서 우리 집 망했는데 나 먹고 살아야 할 것 같은데 일 좀 시켜달라고 해서 평택으로 이사 가서 친구 집에서 그냥 기생하다시피 하고 페인트 일을 배우기 시작을 했습니다. 정말 이 시간으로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초창기 때는 일당도 적고 빚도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정말 말도 안 되게 살았습니다. 옷 한 번 안 사 입고 작업복 친구 거 물려 입고, 정말 밥값 몇천 원 아끼려고 그냥 편의점에서 삼각김밥에 라면 먹고 아니면 컵밥 사 먹고 혼자 먹을 때 그냥 진짜 눈물도 막 흘렸었던 것 같아요. 평택에 처음 올라왔을 때는 정말 사람이기를 그냥 포기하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전부터도 돈을 좋아했었지만 이때는 정말 그냥 돈이 저의 목숨과도 다름없었습니다. 나 돈 못 벌면 죽는다는 생각으로 한 달에 많이 쉬면 하루 이틀 새벽부터 나가서 저녁에 들어오고, 하루 평균 운전 2시간 이상씩 하고, 그러다 보니 졸음운전으로 진짜 사고 날 뻔한 적이 한두 번도 아니었고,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정말 매일 운전 2시간 3시간씩 하면서 어떻게 보면 목숨 걸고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도. 이제 그러던 중에 이제 일하는 것만으로는 어떤 부자가 된다라는 게 이제 한계에 부딪힌다는 것을 알고, 코로나 당시 때 그때 막 뉴스에서도 막 사람들 막 돈 많이 벌었다는 그 어떤 소식을 듣고 저도 이제 그때서부터 주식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돈이 없으니까 그냥 뭐 계속 공부만 했던 것 같아요. 뭐 인터넷 보고 유튜브 보고, 그리고 이제 뭐 카카오 오픈 채팅방이라고 있는데 거기 이제 뭐 주식방에 들어가서 이제 뭐 거기서 뭐 사람들하고 얘기하고 뭐 주식 정보 공유하고 그러던 와중에 이제 그 카톡 채팅방에서 좀 친하게 지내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이제 노는개미라는 유튜브 채널을 저한테 알려주면서 여기 한번 보라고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그냥 그게 띄엄띄엄해서 봤었는데, 그때 제가 들었던 생각은 지금이 아니라 그때 당시로서 <laughs> 생각을 얘기를 하자면은 주식은 잘하는데 조금 특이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뭐 영상이 하루에도 몇 개씩 올라오고 뭐 주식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막 하나님 얘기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뭔가 주식은 잘하는데 좀 이 사람 뭐지? 라는 그런 어떤 생각이 들었지만은, 그래서 그 채널 이제 아예 그냥 버리지는 않았고 그냥 이제 거리두기 하면서 그냥 봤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제 한 번씩 보는데, 아, 그냥 이 채널 그냥 계속해서 오랫동안 활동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어떤 막연한 생각만 가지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제 갑자기 어느 순간에 이제 채널이 없어지게 된다는 소식을 듣고 와, 큰일 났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마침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또 새로운 채널 오픈한다고 하셔서 정말 자동 반사적으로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라는 마음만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벌써 <laughs> 시간이 이렇게 흘렀는데, 근데 이제부터가 진짜 정말 중요한 얘기들이 시작이 되는데, 제가 이제 그 교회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종교라면 아주 치를 떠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예전에 어떤 여호와의 증인, 신천지도 끌려갔었고, 그리고 불교 쪽에도 안 좋은 기억들이 있다 보니까 어떤 종교를 믿는 사람들이 정말 겉과 속이 다르다는 것들도 보고, 그리고 언론에서는 어떤 다른 매체에서들도 어떤 종교 관련해서 뭐 좋은 얘기보다는 나쁜 얘기 위주로 나오다 보니 제 어떤 직접적인 경험과 간접적인 경험으로 인해서 그냥 종교는 사기꾼 집단이라는 생각밖에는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선생님께서 뭔가 계속해서 말씀을 해주시는데 제가 지금까지 알고 지내왔던 어떤 교회 다니시는 분들하고 너무 많이 달랐던 거예요. 그리고 또 만약에 내가 선생님 입장이라면 내가 이렇게 돈이 많았다면 나는 저렇게 안 살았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왜 본인 시간 써가면서 본인 몸 망가져가면서 이렇게 하시는지.
진짜 중요한 강의인데 떠들어. 난 답답해. 여러분을 혼내면서 저는 이 돈 벌었어요. 근데 이거를 배우면서 해야지 나중에 1000%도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주식방송에서 주식 얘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 얘기를 하는지 어떤 궁금해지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제가 궁금해서 선생님에게 교회를 알아봐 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교회를 나가게 되었어요. 그게 작년 4월 중에 있었던 일입니다. 정말 4월 중에 처음 방문했는데 가뜩이나 싫어하고 아는 사람도 없다 보니까는 정말 적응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이때만 하더라도 그냥 주일에 일 있으면 일하고 진짜 아무것도 할 일 없으면 그때 교회 가서 새가족 교육받고 그냥 시간 있으면 나가는 것 어떤 그런 장소밖에 안 됐었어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건 아예 그냥 1도 없었던 거죠. 그렇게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두 달이 딱 지나갈 무렵에 6월 6일에 집에서 전화가 한 통 왔는데 이제 아버지께서 계단에서 넘어지셔가지고 어깨와 팔이 부러졌다고 어머니께서 울면서 전화가 오시는데 정말 그 순간 그냥 힘이 다 빠져버리더라고요. 그리고 수술을 하기 전에 검사를 해보니 신장 수치가 안 좋아서 당장 수술도 되지 않는다고. 그때부터 이제 어머니께 전화하고 그리고 아버지께 전화 와가지고 지모야 미안하다. 그러니까 막 울면서 너무 고통스럽다고 자식이 저한테 죽여달라고 소리를 지르고 하는데, 진짜 제가 정말 죽고 싶더라고요. 그때 하나님이 믿음이라는 것도 없었지만 그때는 하나님이 너무 원망스럽다고요. 너무 원망스러웠습니다. 하나님, 저와 제 가족 정말 나쁘게 안 살았잖아요. 그리고 모든 거 다 잃었잖아요. 그래도 정말 안 죽고 어떻게 살아보려고 발버둥 치고 정말 교회 나가서 하나님 믿어보려고 하는데 정말 제게 왜 이러냐고 정말 그냥 울부짖었어요. 제가 이때 살이 55kg까지 빠졌습니다. 진짜 그냥 걸어다니는 시체나 다름없었어요. 그렇게 진짜 2주 동안 정말 몸과 멘탈이 완전 무너지고 정말 다행히 어떻게 아버지 신장 수치가 회복이 돼가지고 수술을 잘 마치시고 그때 제가 맹세를 했어요. 그래, 교회에서 시키는 거 다 하자. 그러고도 정말 내 인생에 아무런 변화가 없다라면은 그때는 정말 모든 걸 다 포기하자라는 그런 어떤 절박한 심정으로 그때서부터 제가 주일날 정말 예배 빠지지 않고 수요일도 몸이 좀 덜 피곤하거나 일찍 마치면은 수요일 예배 참석하고 매일 성경 한 장씩 읽고 잠자기 전에 어떻게 기도하는지도 모르는데 그냥 하나님 어떻게 해주세요. 그냥 진짜 유치원 수준의 어떤 그런 기도를 갖다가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그냥 일하고 주식하고 예배드리고 그냥 별 사건 사고 없이 그냥 그렇게 지내고 있던 와중에 또 한 번 시련이 찾아오더라고요. 작년 11월 달에 이제 제가 일을 너무 무리하게 하다 보니까 무릎이 망가져가지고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아파서 이제 원하지 않은 그런 어떤 휴식을 취하게 되고 주식을 제가 강제 전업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 7개월 정도 쉬었는데 처음에는 돈 못 버는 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좀 받았다가 그냥 쉬어간다 생각을 하고 이때부터 이제 제가 성경을 하루에 거의 4시간, 5시간씩 읽고 일주일에 한 5일 이상을 교회에 나가고 그리고 매일 기도하고 또 말씀을 배우고 믿음이 무엇이고 알기 위해서 그냥 계속해서 공부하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7개월 동안 정말 캄보디아 선교도 6박 7일 동안 다녀오기도 하고 그리고 3일 동안 금식 기도도 해보고 정말 제가 어떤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을 많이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믿음이 무엇이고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조금은 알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7개월간의 백수 생활이 끝이 나고 이제 올해 6월부터 다시 일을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저에게 이제 가장 큰 숙제가 남아 있었는데 11조였어요. 저는 솔직히 11조를 계속해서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하나님 믿는다고는 하는데 계속해서 저는 돈을 하나님보다 더 중요시하고 우상으로 삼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현장 복귀 후 그냥 뭔가 11조 해야 되는데 라는 마음은 있었지만 행동은 옮겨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던 중 이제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제가 평택을 떠나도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 생겨버렸고, 그러면서 이제 9월 달에 제가 이사를 하고 지금 새로운 교회에서 정착 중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다시 한번 맹세를 했어요. 하나님, 10월 달부터 11조를 하겠습니다 하고 제가 하나님께 맹세를 하고, 그리고 10월 달부터 제가 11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상숭배를 가장 싫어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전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나가면서 우상숭배를 계속해서 하고 있었던 거였죠. 그리고 지금 제가 성경을 4번째 읽고 있는데 매일 성경 2장씩 읽고 필사 한 바닥, 그리고 묵상, 그리고 기도까지 집에 못 들어오는 경우가 아니고서는 좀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하고 있고 주일도 빠지지 않고 예배 참석하고 있습니다. 벌써 <laughs> 시간이 이렇게 됐는데 이제 좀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어떻게 본다라면은 정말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삶 자체가 고통과 고난의 연속이었고 그로 인하여 인생 밑바닥까지 가고 나서야 하나님을 알게 되고 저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처음에 선생님이 방송 중에 하나님이 지모님을 선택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납득하지 못했었어요. 근데 지금 돌이켜본다면 정말 수많은 주식 채널 중에서 선생님을 만나기까지 제가 전혀 알지 못하는 관계로 인해서 선생님과 인연이 닿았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이건 정말 우연이라고 볼 수 없고 하나님께서 저를 선택해 주셨다는 사실이 이제는 실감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집이 망하고 일에만 미쳐 있을 때 전 부자가 목표였고 집안을 다시 일으키고 좋은 차 좋은 집 어떤 물욕에 사로잡혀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전혀 다른 인생을 꿈꾸고 있어요. 돈에 대한 욕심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돈을 많이 벌어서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가며 기부를 하더라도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부를 하고 전도를 하는 삶을 꿈꾸고 매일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 꿈이 불가능이 아니라고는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삶 속에서 하나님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꿈이 저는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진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제 얘기를 해야 된다라는 부담감이 있어서 처음에 너무나도 막막했지만 매일 간증 녹음 잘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면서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어떤 너무나도 많은 얘기를 하려다 보니까 좀 급하게 진행된 감이 있는데 긴 시간 동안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상으로 제 간증 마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지모님. 선생님 제자 아니라고 할까봐 마무리를 하려다가 또 안 하고 마무리를 하려다가 또 안 하고. 그러네요. 선생님은 항상 그러잖아요. 이제 방송 마치겠습니다 해놓고 또 하고 또 하고. 역시 우리 지모님 너무 감사합니다. 현재 기도원에서는 매일매일 성경을 읽고 있어요. 우리가 이사야를 지나서 예레미야서를 읽으면서 우리에게 권면하시는 내용, 회개하고 얼른 돌아와라 하시는 하나님의 경고, 그리고 이사야 또 예레미야 예언을 보면서 인생 밑바닥에 내려갔다가 선생님도 올라온 사람이다. 근데 지모님도 똑같이 말을 하죠. 지모님도 인생 밑바닥에 내려갔다가 결국에는 하나님 찾고 올라왔다고. 우리 지모님 여기 오셨네요. 너무 귀한 간증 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기도원에서는 성경 필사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거는 무료 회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106명이 참여하고 있고요. 되도록 성경은 이제 개역개정판으로 하고 매일 최소 한 절 이상 필사하도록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서로 응원한다고. 이러니까 하나님께서 예뻐해 주시겠죠.
네, 지모님 얼른 들어가 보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이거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모님께서 자꾸 하면은 그거를 자꾸 하면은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본인이 자꾸 아니래요. 그래서 제가 통화 중에 녹음을 했습니다.
대화를 좀 길게 해주실 수 없어요? 왜냐면 제가 하면은을 들어야 되거든요.
내가 언제 하면은 이러고.
그러면 이 대화를 좀 해주실 수 있어요? 문장을 비중을 10%로 하면은 수익률이 얼마나 될까요? 라고 해주세요. 시작.
아, 비중을 10%로 하면은, 아.
하면은.
그분이 이렇게 은혜로운 간증을 들려주신 거예요. 근데 하면은이라고 하셨고요. 선생님 나빴다고요? 예, 저 원래 나쁜 남자 맞습니다. 왜요? 어쩔? 지금이 5.19%라고 하면은 지금은 5.36%로 하면은, 자, 이제 방송을 마치면은.